브로콜리하고 방울토마토도 지금은 빨간색만 있는데 노란색 방울토마토하고 같이 섞으면 더 이뻐요. 올리브 오일을 조금 뿌려주고, 후추 조금 뿌려주고 소금, 이렇게 해서 삼 분 렌지에서 돌릴 거예요. 치커리 이렇게 미리 어, 씻어 갖고 이제 좀 썰어 놨어요. 그거를 어, 가에 뺑 돌아가면서 어, 리스니까 가장자리로 이렇게 놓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크리스탈 볼 소형을 여기 가운데 놓고, 그 다음에 여기 캔들 하나 띄었어요. 생크림하고 우유하고 가지고 집에서 만들어 놓은 수제 리코타 치즈입니다. 청양고추 넣었는데 굉장히 잘게 다져졌지요. 이렇게 촛불 탁 켜갖고 어, 크리스마스 분위기 한번 내보세요. 이렇게 해서 음. 어, 샐러드 리스 이렇게 만들어 봤는 거 완성입니다.